카페 가야 돼.
가자, 이모 따라가. 자, 완전 무장을 한 상태에서 저희는 출렁다리 전망대. 여기보다는 조심. 여기보다는 자, 여러분. 출렁다리 왔는데 마감 시간이 다 돼서 우동 먹고 갈게요.
어, 여기서 해야 되나 봐. 우리 여기서 하고 가면 된대.
음, view가 좋네.
방이 빠졌어요.
여기가 조명이 좋네요. <laughs>
이빨이 귀엽네요.
음.
안녕해.
안녕. 출렁다리가 시간이
다 돼서.
못 건너고 우동만 먹으러 왔어요.
이빨이 귀엽네요.
음, 카페가. 아,
잘 먹겠습니다.
조심히 내려오세요.
야, 내가 다, 야, 내가 초승달 찍은 거.
왜 동그래?
어? 우린 그렇게 나와.
몰라.
자, 두 개 비교해봐. 여기다 핸드폰 놔봐.
어, 대박.
자, 초승달을 찍은 아이폰과 <laughs> 아이폰과
자,
야, 너무
갤럭시.
야, 대박이다, 갤럭시.
갤럭시 아이폰.
어.
다시.
갤럭시 아이폰 누가 더 예쁜가요?
나는 왜 동그래?
맛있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아라, 이제 우리 어디 가요? 우리 어디 가요, 아라야?
카페.
무슨 카페요?
몰라요.
제가 여기 필무드 카페인데 파주에 오면 꼭 오는 카페인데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응. 조명이 너무 좋아. 찍어줘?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찰칵. 필무드.
너무 예쁘게 나온다. 영상 찍을 거야, 아라야. 너무 예쁘다. 여기 보세요.
여기 안에 들어있던 딸기 어디 갔죠?
네, 이쪽으로 갔어요.
<laughs>
언제 들어갔죠? 이쪽으로? 배, 배 닫아, 닫아.
여기로 갔어요.
이걸 알아야.
어우, 배 넣으세요. 왜 이러세요?
이렇게 먹어야 되나?
분위기가 진짜 좋은 카페.